도저히 못 참겠어. 미국식 닭고기 덮밥. 와, 한국에서 먹는 미국식 닭고기 덮밥. 미국식이에요. 그 양배추 겁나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먹어봤어요? 아, 바닥에 밥이 있고, 아, 그러네. 양배추가 엄청 많네. 맛있겠는데요? 이건 뭐지? 뿌려 먹는 건가? 찍어 먹는 건가? 뿌려 먹는 건가? 이거 뿌리는 거요? 매워? 아니, 나 퍼먹고 싶은데? 조금만 뿌려. 밥 먹을 때 맨날 덮밥밥님 <laughs> 한입 해요. 맵다고? 그렇게 안 매운데? 다 때려박아. 양배추가 있으니까 좋다. 이거 맛있는데요? 미국에 매운 거 많겠지. 멕시코 요리가 우리나라 그거보다 더 매운 거 많지 않아요? 멕시코도 그거 있잖아. 맵부심. 고기가 많네. 근데 우리나라는 어느 선을 넘은 느낌이야. 매운 게. 죽이려고 만드는 것 같아. 마케팅으로 만드는 것도 있는데 그거 잘 팔려. 이런 게 있어요 메뉴가 아니고 그게 주력이야.
매운 것도 계속 먹으면 그게 늘어나나? 더 이상 조그만 매운 걸로는 안 느껴지나 이게? 옛날에 불닭이라고 했나? 불닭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한 10년 전인가? 10년도 더 전이야. 15년 전인가? 나 대학교 때니까 15년 전. 그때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그냥 맵다고만 듣고 그냥 먹었는데
아 씨발 이렇게
욕했어요. 진짜로. 나도 모르게.
왜 이래 이거. 씨발 소리가 그냥 씨발 소리가 나오네 그냥.
아, 그러니까 허공에다. 아니, 나는 이게 이 매운 게 계속 이어져 내려올 줄 몰랐어. 지금 막 떡볶이나 뭐 이런 거, 엽기 떡볶이나 이런 거 통해 가지고 이제 점점 이 매운맛의 의지, 뒤에 의지처럼 이어져 오잖아. 근데 이거 고기가 너무 많으니까 나는 밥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네. 김치 하나도 안 매운데 외국인 데려놓고 매워하는 연기 하면 사람들 흐뭇해하면서 쳐다봄. <laughs> 00년대 방송 특이래. 외국인이 매워하면은 되게 흐뭇하게 봐. 잘 먹는 것도 흐뭇하게 보는데 매워하는 것도 흐뭇하게 봐. 외국인 불닭볶음면에 고통받는 거 꿀잼이긴 함. <laughs> 꿀잼이 왜? 아, 짜! 데리야끼 이게 너무 많아서 밥이 적고. 미국은 짬부심 있나? 짜게 먹는 거? 일본이 더 짠가? 일본이 더 짠가? 미국이 더 짠가? 일본 개짜 진짜. 아, 일본은 달고 짜. 미국은 좀 그런 느낌이에요. 음식이 적당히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뭐 압축기 같은 거에다 넣어서 압축을 해서 응축액을 만들어서 그걸 넣은 것 같아. 밀도가 굉장히 높아. 마케팅에 당한 건지 모르겠지만 라면 구비 종류 중에 불닭볶음면은 꼭 사게 됨. 아니, 불닭볶음면 나도 좋아해요. 그건 욕했어요. 진짜로 나도 모르게. 그건 맛있어. 그냥 맛있게 만들었어. 근데 좀 덜 맵게 하면 더 잘 먹겠는데 덜 매운 게 없어서 그냥 먹는 거지. 불닭 라이트인가? 그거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매워. <clears throat> 아우 짜. 미국식 별로다. 한국식이 낫다. 이 고기 한 반절 없애고 밥으로 채워내는 게 더 낫겠다. 근데 막상 불닭 안 맵게 하면 판매량 더 떨어질지도? 불닭볶음면은 마음에 안 드는 게 먹으면 막 이렇게 돼.
학창시절 틈새라면 먹을 때 먹으면 좋겠는데 너무 매워서 이걸 먹으라고 만든 거야. 틈새라면 되게 매울걸? 그거는? 그냥 그렇다고? 아니야, 매워. 그거 되게 높았을걸? 매운 그 수치가? 스코빌? 스코빌 지수? 아니야? 신라면 정도야? 아닌데, 신라면보다 매웠는데? 맞아, 매장에서도 팔았어. 안산에도 있었어. 틈새라면 식당이. 틈새는 맵지. 틈새는. 열라면은 맛있게 맵고 틈새는 맛없게 매움. 열라면은 기억이 안 난다. 빨개떡. 빨개떡 싫어. 그거 엄청 매워, 그지? 그건 왜 떡인지도 모르겠어. 사실 떡 없거든? 빨개떡이 틈새라면이야? 아, 빨개떡이 틈새에다가 떡이 있는 거야? 없는데, 없었는데? 빨개떡 라면 봉지로 있잖아요? 있는데? 틈새라면이 원래 매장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라면이 나온 거고, 그 틈새가 건물이 틈새에 있어서 틈새 라면이야? 아, 그래? 아, 나는 봉지라면이 먼저인 줄 알았어. 그래서 이걸 매장으로도 만드나 이랬지. 틈새랑 매운 거랑 뭔 상관이야 이랬지. 아까 열라면 맛있다고 한 사람들은 이제 틈 헤이러죠. 틈 hater, pot hater. <clears throat> 아, 나 이거 지금 먹은 다음에 바로 죽어도 이 소금에 절여져서 안 썩을 것 같아. 염장돼 있는 것 같아. 아, 또 호들갑을 떨었나요? 아, 그렇게 호들갑 떨지 말라고 해놓고 제가 떨었네요. 아, 근데 진짜로 내 몸이 소금에 잔뜩 절여지는 기분이야. 한번 먹어보세요. 굉장히 짜요. 어우.
어우. 어우. 카스 왜 먹냐? 칵스 먹지. 순서 왜 안 지키냐고요? 순서 뭐였죠? 하늘보리 500ml를 구입한다. 2. 하늘보리 150ml 정도를 음용한다. 3. 내가 바텐더가 되었다는 상상을 하며 하늘보리는 두 손으로 감싸주고 마구 흔든다. 가르치고 엘비스 프레슬리의 노래를 틀고 하면 더욱 좋다. 4. 거품이 잔뜩 올라온 칵스를 감상한다. 야, 근데 올라오는 거 미쳤어. 이게 칵스지. 입맛을 다신다. 안절부절한다. 입가에 옆에 하얀 거품을 일으키며 도저히 못 참겠어란다. 도저히 못 참겠어. 9. 지금이니라고 외치고 와자. 지금이니? 아, 나 이제 생수 못 먹을 것 같아. 칵스 때문에. 이 뭐라고 하지 이거? 크레마라고 하나? 미쳤어. 마지막 대사라고? 마지막 대사 뭐지? 카스 왜 먹냐? 칵스 먹지. 칵스가 뭐냐고요? 뭐였지? 카스처럼 먹을 수 있는 무알콜 음료. 소영이가 만든. 근데 칵테일처럼 흔들어서 칵스예요. 칵테일처럼 흔들어서 만드는 어린이도 먹을 수 있는 카스. 카스에서 고소할 듯. 소영이가 개발한 거야. 자기는 알코올 있는 거 못 먹으니까 보리차를 먹는데 보리차 먹을 때마다 흔들어서 먹어. 이게 맥주래. 아, 빨리 상표 등록하세요. 칵스 마음껏 쓰십시오.